안녕하세요. 중고 바로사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체들 먼지만 쌓이고 있진 않나요? 드론은 빠르게 모델이 교체되고 중고 시세도 시간이 갈수록 떨어지는 제품입니다. 지금 판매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이에요. 디제이아이 매빅 시리즈 에프피브이, 아바타 인스파이어 배터리 조종기 모두 매입 가능합니다. 작동 여부, 컨디션, 구성품 유무 설명 시 빠른 견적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객 중심의 신속한 서비스, 당일 견적, 당일 매입 가능, 출장 매입 및 택배 매입 서비스 운영, 판매 전 무료 상담 가능, 개인정보 초기화 및 기기 초기 세팅까지 도와드립니다. 중고 거래는 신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저희는 수년간 중고 전자제품 매입을 전문적으로 진행해온 정식 업체로 수많은 고객님들께 만족을 드리고 있습니다.